네, 신제품. 이걸 사겠습니다.
저 옆에 있는 민규라고 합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오늘은 이 가이스트 파브닐이라는 팽이를 사왔습니다. 파브닐이란
리바이브 피닉스, 야미테리우스, 버스트 엑스칼리버가 싸워보겠습니다. two, one, go!
어? 오, 예, 야미테리오.
이런 야미테리우스입니다.
빨라, 얘가. 이런. 오, 스핀 피니시.
그 다음은 버스트 엑스칼리버의 버스트 모드를 사용하겠습니다. 버스트 모드는 여기 가운데 있는 칼 데미지를 확실하게 주어서 버스트 시키는 모드입니다.
스핀 피니시.
이런 또 스핀 피니시네요.
와, 프레임을 껴서 쏘겠습니다.
리바이브 피닉스가 배틀을 하겠습니다. One, go, shoot!
오, 또 스핀 피니시네요.
그 다음은 야미테리우스입니다. One, go, shoot!
완고. 와!
오, 이런 야미테리우스가 가이드 파브니를 스핀 피니시, 오버 피니시 시켰네요.
오버 피니시 시켰네요. 와.
밖으로 튕겨나가게 했습니다. 그 다음은 버스트 엑스칼리버입니다. two, one, go.
완고. 제가 스핀 피니시를 많이 내니까 이 버스트 엑스칼리버가 여유있게 얘기합니다.
죄송하지만 이번 건 버스트 모드가 안 됐답니다.
그래도 그러면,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그러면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!